봄을 만끽하기 위해 나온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이곳은 광교 호수공원입니다. 가족, 친구들과 산책하는 길에는 향기가 있는 허브원과 색채감 있는 야생화원, 입체감 있는 볼륨원, 그리고 볼거리 있는 색채원이 새롭게 생겼습니다. 이곳 호수공원에는 테마꽃길이 조성되면서 다양한 볼거리뿐만 아니라 향기로운 꽃내음까지 더해졌습니다. 원천 호수다리에는 사과향이 나는 애플민트와 향균, 살균 작용이 뛰어난 로즈메리 허브를 심고 신대호수 교량에는 초화류를 심었습니다. 꽃들은 시민들의 눈을 즐겁게 하는데 그치지 않고 이용객의 건강도 고려해 심어진 것입니다.
예, 허브류를 식재한 곳은 호숫가 물비린내를 완화시켜주고 모기 퇴치 등 효과가 있어 많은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꽃들이 심어진 공원을 찾는 시민들은 더 만족스러워합니다.
요즘에 학교 끝나고 여기 많이 오는데 이쁜 꽃도 많이 생기고 향기도 맡아보면 좋아서.
여기는 물도 있고 허브, 다른 꽃들도 많지만 허브도 많아서 허브 냄새도 또 좋고.
연간 삼백육십만 명이 찾는 광교 호수공원. 이제는 계절마다 특색 있는 꽃향기로 이용객들을 맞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명품 공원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수원itv 안은주입니다.